안녕하셨습니까? 선생님들 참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도 그들도 제대로 학습하는 수업 기술이라는 큰 주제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처음에 말씀 음, 드리고자 하는 것은 타고난 B군은 없다. 음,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그동안의 에, 강의에서 논의됐던 것 중에서 음, 조금 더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타고난 B군은 없다. 예, 그동안에 수없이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은 전문가들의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읽은 책에서 전문가들이 음, 이와 관련된 음, 내용의 에, 가르침을 음, 제가 쭉은히 기록을 해놨다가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인간의 뇌에는 태어날 때에 미리 정해져 있는 것이나 어떤 한계 같은 것은 일체 없다. 이것은 모기 갱이치로 어, 뇌과학자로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분이 쓴 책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음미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뇌에는 태어날 때에 미리 정해져 있는 것이거나 어떤 한계 같은 것은 일체 없다. 그러니까 이분의 말대로라면은 이게 뇌라고 하는 것은 에, 누구를 막론하고 뇌를 잘 사용하게 되면은 음, 계속적으로 발전해 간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떤 한계가 없다. 그 다음에 오모리 데츠오, 이 교수학자가 하는 말에 의하면은 인간이 태어났을 때는 뒤떨어진 어린이는 없었다. 가정의 문화적 요인이나 담임교사의 교육력 요인에 의하여만, 아, 의하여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가정의 문화적 요인, 에, 부모의 학력이 그 슬하의 자녀들의 언어 능력, 특히 언어 능력 발달에 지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담임교사의 교육력, 이것에 의해서 결국은 잘하고 못하고 결정되는 것이지, 어린이에게 적어도 지적 장애가 없는 보통의 어린이라면은 그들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수벨이 하는 말입니다. 사고가 유발되도록 발문하여 보아라. 그러면 전원이 사고하는 능동적 주체로 변할 것이다. <laughs> 무슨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문제는 발문을 어떻게 하느냐. 근데 제가 발문에 대한 말씀도 에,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역시 그, 그 강의 내용에서 제가 충분히 에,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에, 결국 이 발문이 결국은 에, 학습의 능동적 주체로 만드느냐 아니면 학습의 피동적인 객체로 만드느냐 하는 것이 결정해버린다 이거죠. 발문이 모든 것을 결정해버린다. 그래서 제가 늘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수업을 하기 위해서 교사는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발문이다, 그 말. 에, 다음입니다. 다음은 흔히 사람들은 능력의 유무를 운운하지만 능력의 차이란 능력 그 자체의 차이라기보다는 어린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이끌어내는 교사의 능력의 차다, 그런 말이에요. 어린이들의 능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수업하는 교사의 수업력에 의해서 어린이들의 학습력 여하가 결정되어 버린다. 이 참 요, 요 능력을 이끌어내는 능력의 차다 그랬습니다. 참 재밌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입니다. 못하는 어린이는 없다. 그들이 못하는 것은 가르치는 내용과 가르치는 방법의 책임이 있다. 브루나가야. 그 유명한 브루나. 학습을 제대로 잘하는 어린이와 제대로 하지 못하는 어린이가 본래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교사의 수업 방법이 그 어린이의 학습 타입에 맞았는가 맞지 아니하였는가에 의하여 나온 결과에 지나지 않다. 에, 그 다음 요시모토 히토시, 뭐 유명한 교수학자지요. 이분이 쓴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부진한 것은 머리가 나빠서 그러한 것이 아니다. 인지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들이 지금 부진한 것은 머리가 나빠서 그러한 것은 아니다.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방법이 그들에게 맞지 않기 때문이다.
인지하는 방법이 다른데 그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만 가르친다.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르치는 방법이 그들에게 맞지 않다. 그러니까 수업의 방법이 에, 말하자면은 음, 우수한 선생님들은 그야말로 어린이들을 인지하는 방법에 맞게 가르친다. 그런 말 됐죠. 그렇게 해봐라. 그런 말입니다. 자, 이상에서 우리는 결국은 예, 타고난 B군은 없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B군이 되느냐? 어떻게 해서 에이비 양군으로 나눠지느냐? 어린이들 쪽에 그 요인이 없다면 어디에 있겠는가? 뭐 그야 뭐 당연히 수업에 있지 않겠습니까? 수업은 누가 합니까? 교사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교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에이비 양군화는 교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현상이다. 그렇게 이분들은 얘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은 방법이 같으면 결과도 같다. 그런 얘기. 에, 다음. 이것은 우리가 진즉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현행 수업의 최대의 문제점. 다시 말하면 현행 수업의 아킬레스건은 무엇이냐? 뭐 여러분이 잘 아신 바와 마찬가지로 에이비 양군으로의 분열과 그 고정화 현상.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뭐 분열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 B군이었던 어린이는 어쩌다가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때를 지나니까 또 우수해졌다. 그, 그거에 아니다 말이에요. 고정화된다, 고정화. 에이비 양군으로 분열되고 고정화되는 현상. 이것이 수업의 최대. 그 누구에 의해서 이런 현상이 나오느냐? 수업이다 이 말이죠. 수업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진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A군, 이 B군은 사실은 사실은 지적 장애가 없는 보통의 어린이들, 보통의 멀쩡한 어린이들이다 이 말입니다. 이, 이 A군과 B군은 뭐가 차가 있냐 그러면은 학습원의 방법의 차가 있다. 그리고 이 애들이 잘 배우는 방법으로만 교사가 그 방법으로만 가르친다. 그러니 <laughs> 이 애들은 어쩌겠습니까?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우리의 교실에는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우익 우, 열익 열. 우수한 애기는 자꾸만 자꾸만 우수해지고 열등한 어린이는 자꾸만 자꾸만 열등해진다. 근데 이 말은 제가 만들어 본 말입니다만은 실은 여기에서 배운 것입니다. 예, 정치에서 가장 나쁜 정치, 이러한 결과가 나온 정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부익 부, 가난한 사람, 아, 부자인 사람은 계속해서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해서 가난해지는, 이렇게 정치할 이 정치가 최악의 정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에서 에, 배워서 우익 우, 우수한 어린이는 자꾸만 자꾸만 우수해지고 우수하지 못한 어린이들은 자꾸만 자꾸만 우수하지 못한 열등아가 되어간다. 이것이 대단히 예, 막 부끄러운 우리의 현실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에, 이것이, 이것이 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가 해방돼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칠십여 년 동안 계속해서 이어온 방법이다 이런 말이에요. 결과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왜 그러냐 하고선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수업하는 방법이 같기 때문에, 방법이 같으면 결과가 같다. 그러니까 칠십여 년 전에 우리는 가르친 방법으로 지금도 가르치고 있다. 그러므로 그 결과도 똑같다. 그러면 칠십여 년 전에 가르치는 방법이 뭐냐? 우수한 애기들을 주요 대상으로 해서 수업이 이루어져 갔다 그 말이에요. 잘 따라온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업이 이루어져 갔다. 얼른 예를 들어보자면 선생님이 발문합니다. 어린이들이 손듭니다. 손든 어린이들은 우수한 몇몇 어린이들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지명받습니다. 발표합니다. 발표 내용이 선생님 머릿속에 있는 답과 일치하면은 코멘트하고 칭찬하고 간단한 코멘트하고 또 다음으로 갑니다. 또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수업이 칠십여 년 전에도 그렇게 이루어졌고 오늘날에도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무엇을 보고 너는 그렇게 말하냐 하고 물으실 분이 계시라니 모르겠습니다. 예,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전국에 거의 이곳저곳을 고루 어, 다니면서 약 천이백여 개의 학급의 수업을 참관한 바가 있습니다. 그 수업 참관을 해보니까요, 천이백여 개의 수업이 공통점이 딱 있더라고요. 우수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나머지 어린이들에 대해서는 그대로 그냥 더 이상 어떤 조치도 가하지 아니하고 다음으로 다음으로 이렇게 수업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것은 브룸이 연구한 팔 년간 추적한 종단적 연구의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브룸은 어떻게 했냐면 초등학교 어린이 사, 초등학교 어린이가 말하자면은 삼 학년, 초등학교 어린이 삼 학년 초등학교 어린이들을 사백 명을 이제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 명은 아주 우수한 애기들, 일 등급, 그 다음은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사 등급이 가장 낮은 수준의 학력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들. 이렇게 해서 백 명씩, 백 명씩 나누어 가지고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이래가지고 삼 학년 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나누어 가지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에, 그가 몇 등급에 있는가. 그러니까 삼 학년 때 에, 있었던 등급에서 어느 정도로 올라갔는가 내려갔는가 그런 것을 보는 것이 보기 위해서 고등학교 이 학년, 그러니까 팔 년간을 쭉 추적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 학년 때 조사하고 팔 년 뒤에 조사한 것이 아니라 삼 학년 때 조사하고 다음에 또 도중에서 계속적으로 조사를 해갔단 말이에요. 그 종단적 연구다. 그 결과 일 등급에 있었던 어린이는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도 백 퍼센트 일 등급에 있더라고 말이에요. 이 등급에 있는 어린이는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백 퍼센트 이 등급에 그대로 있더라. 삼 등급 어린이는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대부분 삼 등급에가 있는데 약 십 퍼센트가 사 등급으로 내려가 있더라고. 사 등급 백 명은 대부분이 그대로 사 등급에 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부가, 일부가 말하자면 삼 등급으로 올라가 있더라. 이런 것이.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대로 아닙니까? 팔 년간 추적한 연구 결과입니다. 예, 이 브룸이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 결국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수업이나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루어지는 수업이나 그 팔 년간 이루어지는 수업이 똑같더라고요. 똑같은 방법을 이루었다. 뭐냐 그러면은 우수한 어린이들을, 우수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업이 이루어지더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하지 못한 어린이들은 거의 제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팔 년간을 지냈다고 볼 수가 있다. <laughs> 에, 어쨌든 예, 연구의 결과를 보면 이렇습니다. 팔 년간이라고 하는 긴 시간에도 불구하고 구십 퍼센트 어린이들이 정확하게 동등급에 있었고 십 퍼센트의 어린이들이 조금 삼 등급에서 사 등급으로, 사 등급에서 삼 등급으로 이동하고 있었더라 이 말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의 성적으로 팔 년 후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의 성적을 상관계에서 영 점 팔오, 아이고 영 점 팔오 전후의 정확도로 예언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 성적이 팔 년 후에 고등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학력을 정확하게 예언한다 이게 말이에요. 그러므로 어찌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초등학교 삼 학년 수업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한다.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이들이 모두가 다 일 등급이었다면 어쩌겠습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다 일 등급에 있을 것이라고 말이에요. 이대로라면은 방법이 똑같더라도 여기에서 그것을 말, 그것을 시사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의 성적이 얼마나 중요하냐. 팔 년 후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의 학력의 수준을 그대로 얼마나 상관계에서 영 점 팔오의 정확도로 말해준다 이거죠. 자, 우리는 초등학교 삼 학년 그러면 초등학교 삼 학년만 그러겠습니까? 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일 학년이 충실했을 때 이 학년이 충실했고 이 학년이 충실해 삼 학년이 충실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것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 음, 일 등급으로 만들어 놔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일 학년 담임 선생님에게 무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학년 담임 선생님이 그 담임했던 어린이들의 장래를 거의 결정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일 학년 담임 선생님에게 무한 책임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대단히 외람된 얘기입니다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일 학년 때 일 등급이면은 삼 학년도 일 등급, 고등학교 이 학년도 일 등급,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일 등급은 역시 인생 일 등급, 고등학교 사 등급은 인생 사 등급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자, 에, 이러므로 우리들은 참으로 막중한 책임감을 안 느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에, 이 시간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뭐 문제가 있다고 나오는데.